안녕하세요. 드래곤과 품바의 드래곤입니다. 자, 오늘은 기다렸던 언박싱 타임이 돌아왔습니다. 바로 제가 새로운 컨텐츠 언박싱을 해보도록 할 텐데, 유명한 것도 말고 구린 것들 싸구려들이라도 어쨌든 다 가져오려고 합니다. 자, 그럼 오늘은 뭐냐면요. 조개 아니고요. 조개 예쁘죠? 오늘 갑자기 조개 타임 하고 있는데, 자, 정말 바로 상자 꺼내겠습니다. 헐, 뭐야. 자, 상자 꺼냈습니다. 이게 앞면인데요. 테이프가 사이다 한번 알겠지? 뒷면도 일단 뒷면을 먼저 까볼게요. 뒷면을 까도 될려나? 뒷면 까니까 안 되네. 앞면을 깔게요. 네. 오. 자, 먼저 일단 같이 한번 봐볼게요. 자, 그러면 아이고. 일단 여러분들한테 제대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자, 와, 됐다, 됐다. 와, 여기 위에 좀 뭔가 받침대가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와, 됐다, 됐다. 자, 이렇게 있고요. 가볼게요. 이렇게 되고, 뭐야, 안에 쪽지가 있네. 쪽지가 있거든요. 드래곤과 품바 구독, 좋아요. 어? 아, 일단은, 일단, 여기다 둬두고 뜯어보도록 할게요. 자. 와. 아, 근데 너무 화면이 너무 적다, 잠시만요. 아, 잠깐만. 자, 야, 뭔가 좀 높아졌지? 자, 간다. 우와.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네. 자, 아이고, 힘들다. 자, 먼저, 응? 응, 이렇게 봐. 아니, 영상 찍어, 영상 찍어.
자, 일단 구독은 해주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보시면 우와, 이렇게 캐릭터들이 이렇게 있어요. 우와. 먼저 MMM 첫 번째 보시면요. 어떻게 여기 이거 이렇게 생겨있는 MMM 큰 마스코트가 있고요. 그리고 안에 또 뭐가 또 다른 캐릭터들이 아이스크림도 있네요. 자, 일단 아래 더 있긴 한데 보여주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응? 스폰지밥. 얘가 너무 잘 나와있어. 스폰지밥, 집게사자, 징징이고요. 뒤에는 아마도 뚱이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뚱이. 네. 그러면 뭐라냐. 스폰지밥 제가 해발. 아! 됐다. 쓰레기는 박스 안에다가 버리고. 잠깐만요. 으차, 자, 깨끗해졌죠? 자, 잠깐만. 언박싱을 좀 안 돼. 여러분들, 제가 이게 서비스를 좀 달라고 했거든요. 이야, 이건 아주 센데죠. 서비스 리뷰 약속. 자, 한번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 하트. 오, 예쁘다 이거. 포켓몬 같다. 무지개. 오, 이쁘게 사장님이 해주셨네요. 리뷰 꼭 다 주시라고 했거든요. 일단 사장님, 일단은 리뷰가 문제가 아니야. 일단 저희 구독자를 좀 늘려야 되기 때문에 구독을 먼저 해줘야 돼요. 사장님! 사장님, 이거 보시면 이거 구독을 해주면 제가 이거 리뷰를 해줄 수 있거든요. 리뷰 일단 10만 개든지 일단 무한대로 할 수 있거든요. 구독자 5명이면 이게 제가 이제 5,000개를 할 수 있어요. 댓글을. 자, 잠시만요. 자, 바로 해보도록 아이고. 으아, 잠시만. 바로 옆에 가위가 있네. <laughs> 아이고, 여러분들. 저거 엄마 간장 피는 거예요. 우리 엄마 참 살기 힘들어요. 여러분들, 구독자 좀 눌러주세요. 쓰레기. 우와, 너무 나왔다. 자, 치우고. 자, 보시면요. 이게 많은 것들, 어? 스폰지밥 머리굴.
뚱이, 불가사리, 그리고 징징이, 뭐냐? 어? 완전튀기! 오, 메인은 여기 있습니다. 자, 메인은 스폰지밥. 아, 너무 귀엽죠? 스폰지밥 빠바바바바. 야, 전 여러분들. 뭔가 좀 혼삭하다. 스폰지밥 위에 조개알기 딱 올려져. 와, 이거는 뭐냐면요. 그 신발 있죠? 신발에 끼우는 거예요. 치킨 선생님도 있어요. 아이고. 자, 이렇게 신발에 끼워갖고 할 수 있는, 이런 거거든요. 아무튼 간에 오늘 언박싱 정말 잘하고, 이거 서비스도 갖다 주신 우리 사장님 너무 고맙습니다. 그러면 스폰지밥 대신 인사할게. 아, 가라, 잘 가라.